드라마델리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김혜미와 차윤희가 다시 손을 잡았네요. 둘 다 원하는 건 이영희가 정규직이 되지 않는 건데요. 김혜미는 차윤희에게 이미 자기 손을 떠났다고 하네요. 김혜미는 동종업계에 종사하는 친구에게 이영희의 기획안을 넘겼는데요. 명절 도시락이라 아이디어도 참신하고 음식 레시피도 뛰어난 기획안이었죠. 그게 얼마나 큰 범죄인 줄 알면서도 김혜미는 선을 넘었습니다. 차윤희는 은근히 그것을 조장하고 있고요. 하지만 두 사람의 소망대로 될 수 있을까요? 지금 김혜미가 이영희에게 행하는 일들은 거의 범죄 수준입니다. 남의 노트북을 임의로 열어 비밀번호를 도용하고 이메일을 사용해서 허위 주문으로 회사에 칠백만 원이 넘는 손해를 입혔습니다. 그 누명을 고스란히 이영희가 덮었었고요. 그리고 이전에는 탕비실에서 고의로 뜨거운 커피를 이영희 발에 쏟아부었었고요. 지금은 이영희 기획안을 빼내서 동종업종의 회사 담당자에게 건넸죠. 도둑질한 기획안으로 빨리 상품 출시하라고 말이죠. 그 외에 사소한 것들은 차치하고라도 중범죄에 속하는 이런 일들이 즐비한데도 김혜미는 멀쩡하게 회사를 잘 다니고 있네요. 작가의 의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합니다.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은 이 중 한 가지만으로도 지금 경찰 조사를 받고 있을 텐데요. 이 정도는 해도 된다는 작가의 의도인지 아니면 나쁜 짓 다 몰아쳐서 마지막에 극단적 선택, 이런 것으로 죗값을 치르게 하려는 건지 참 우려가 됩니다. 장경준과 결혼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친척관계인 사촌 올케를 짓밟는 이 웃지 못할 상황을 언제까지 봐줘야 하는지 정말 고민이 됩니다. 또 작가는 이영희를 고난만 당하는 캐릭터로 잡아놓은 것 같은데요. 이영희는 주인공인데 말이죠. 주인공이면 자신의 길을 자신이 헤쳐가도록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오은숙이 진보다리 싸서 집 밖으로 내쫓거나 물을 퍼부으면서 밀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해서 그런 걸 당하도록 하는 의도가 궁금합니다. 주인공이 대들어 시어머니와 한판 싸우기를 시청자가 기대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러지 않아도 오 년 전 남편을 잃고 다섯 살 딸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에게 고민이 없을까요? 새로 사랑하는 남자가 생겼고 이후의 진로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가장 고민이 많은 사람은 당사자입니다. 그렇게 사람을 때리고 밀치고 면박 주지 않아도 말이죠. 사촌 시누이라는 김혜미는 회사 팀장이라면서 올케 언니를 벌레 취급하는데요. 볼 때마다 주인공을 허수아비 만드는 작가의 능력이 놀랍습니다. 이영희는 참기만 하면 되는 사람인가요? 장훈이 밀어주고 장경준이 막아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신데렐라인가요? 이영희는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은 주인공답게 자기 앞을 열어갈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줘야 하는데요. 작가는 김혜미와 차윤희, 심원섭에게만 능력을 부여하고 있네요. 주인공이 혹시 바뀐 건가요? 주인공은 엄연히 장경준과 이영희입니다.
이영이는 이미 도시락을 수백 개 만들어 불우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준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룻밤에 다 만든 건데요. 이영이가 명절 음식 도시락을 만들 수 있었던 건 주부로 오 년을 살아온 노하우가 한 몫을 한 것일 텐데요. 이 정도면 도시락 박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영이는 이미 자신의 명절 음식 도시락 레시피로 TS리테일 편의점의 도시락을 출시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장훈이 그것을 유도한 것이고요. 장훈을 따르던 임원들이 퇴직 후 운영하는 편의점을 중심으로 시범 출시가 되었고요. 매우 인기를 얻으며 성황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경쟁회사의 훔친 도시락 레시피는 출시되자마자 기업기술 유출로 인한 지적재산권 침해로 처벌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획안 출처가 문제가 될 텐데요. 그 부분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비밀 유지가 필요한 기획서였기 때문에 김혜미는 회사 기밀서류 유출 또 영업비밀 누설 행위로 처벌을 받게 될 거라고 봅니다. 우선 김혜미의 지은 죄부터 바로 잡아가면 좋겠네요. 죄업을 계속 쌓아놓고는 마지막 회쯤에 가서야 악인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전개는 이제 그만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회에 이르고 나서 착한 주인공들은 잘 먹고 잘 살았다 로 끝내는 드라마도 이제 더는 보고 싶지 않은데요. 잘 먹고 잘 사는 착한 주인공들의 삶을 보여주는 드라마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드라마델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